어, 공동체 사회 아닙니까, 그죠? 네. 옆에 사람들 생각해서 주위 이웃을 생각해서 그런 것들을 조금 자제해 주시기를 바라며, 자, 그러면 대망의 일 등을 한번 뽑아볼까요?
대망의 일 등 우리 대우 통돌이 세탁기 십이 킬로그램짜리예요.
네,
네.
십 킬로그램도 아니고 십이 킬로그램.
네.
예, 십이 킬로그램 통돌이 세탁기. 예, 우리 시장에서 여러분들께 푸짐한 상품을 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한 건데 여러분들 일 등 상품에 십이 인치 통돌이 세탁기면 충분히 여러분들 마음에 흡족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일 등 상품을 추첨을 해야 되는데
어, 사회 아닙니까? 이웃을 생각해서
네네.
아, 일 등이니 이만큼 긴장이 됩니다.
그죠?
한번 더 섞어볼까요?
한번 섞어야죠. 네.
자, 그러면 대망의 일 등을 한번 뽑아볼까요?
제가- 네.
제가 뭐
대망의 일 등.
이거 함이 이렇게 보이게끔
우리 대우 통돌이 세탁기 십이 킬로그램짜리예요.
십 킬로그램도 아니고 십이
그죠? 네.
자, 우리 당감 새 시장에서는 주최측 공간이 없습니다.
킬로그램. 예, 십이 킬로그램 통돌이 세탁기.
이렇게
예.
얘도 떨어지게.
완전 공개, 완전 공개를 해서 실시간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푸짐한 상품을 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 일 등
네.
예, 주최 측 공간은 없습니다, 여러분.
상품에 십이 인치 통돌이 세탁기면 충분히 여러분들 마음에 흡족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일 등 자, 골고루 막 배추 치대듯이 많이 치댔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일 등 상품을 추첨을 해야
자, 자,
자, 이제 뽑습니다.
되는데 아, 일 등이니만큼 긴장이 됩니다.
생각해서
그죠?
자, 섞어볼까요?
한번 섞어야죠. 네.
자, 그러면 대망의 일 등을 한번 뽑아볼까요?
제가- 네. 이번에 대망의 일 등 주인공 대우 통돌이 세탁기 십이 킬로그램짜리예요.
이거 이렇게 보이게끔 축하드립니다.
음, 그죠?
양경애님.
네.
자, 우리 예, 예, 공일공 칠삼이일 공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서 실시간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주최측 공간은 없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양경애님. 얘도 떨어지게. 축하드립니다. 제가 한 번 더, 네, 역시나 검증이 필요하겠죠. 네. 양경애님 공일공 칠삼이일 땡땡땡땡 번입니다. 네.
여러분들 마음에 흡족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골고루 막 배추 치대듯이 막
그래서
구해주시면은 전화번호가
치댔어요.
예, 어, 일 등 상품을 되는데 아, 일 등인가요?
공개가 되기 때문에 조금 가렸습니다, 회장님. 자, 이제 뽑습니다.
예,
됩니다.
그죠?
어젯밤에
한번 섞어야죠. 네.
자, 그러면 대망의 일 등을
제가
뽑아볼까요?
이번에 대망의 일 등 주인공 발표드립니다.
대우 이렇게 보이게끔 축하드립니다.
십이 킬로그램짜리. 음, 그죠? 네.
자, 우리
축하드립니다. 양경애님.
자,
떨어지게 축하드립니다.
배송해드리고요.
제가 한 번 더, 네, 역시나 검증이 필요하겠죠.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도 행사들이
양경애님 공일공 칠삼이. 좋습니다. 네, 어, 많은 행사들 저희가 또 코로나가 종식이 되면은 여러분과 함께 또 더욱 좋은 장을 마련해 하도록 하겠고요. 저희가 초반에 유튜브 어, 영상 초반에 어, 음성이 좀 출력이 안 돼가지고 제가 다시 한 번 더 아차상부터 일 등까지 다시 한 번 더 좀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네, 먼저 아차상입니다. 아차상 권오봉님, 권오봉님 공일공 팔일오구에 땡땡땡땡입니다.
네.
네, 아차상 축하드리고요. 다시 한 번 더. 다음은 사 등입니다. 사 등은요.
유원구님, 유원주님, 공일공 사팔사공에 땡땡땡땡이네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삼 등 발표 다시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륜, 윤경애님, 윤경애님 공일공 칠칠사일 땡땡땡땡이고요.
예.
이 등.
이 등이네요. 김종숙님 공일공 이사이삼에 땡땡땡땡이네요.
네, 김종숙님 축하드립니다.
예, 자, 드디어 일 등, 일 등은 양경애님 공일공 칠삼이일에 땡땡땡땡입니다.
네. 끝으로 네, 이상으로 다섯 분께 다시 한번 더 축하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다섯 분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전화로 확인을 하고 댁으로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끝으로 그죠. 전화로 저희가 연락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고요.
예. 예.
어, 배송을 따로 전해드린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우리 회장님 오늘 어, 마지막 끝 인사로서 오늘 이 행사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우리 사회자님께서 너무 미남이시고 오늘 진행을 잘해주셔서 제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또 시장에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는 시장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상인들 의식교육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고객분들도 많은 고객분들께서도 예, 우리 시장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이 조금 우리 상인들 이해해 주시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항상 생각하시고 앞으로도 우리 당감 새시장 많이 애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음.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여기서 여러분과 함께했던 이 시간 어, 마무리 인사를 드리면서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그리고 우리 당감 새시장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드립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당감 새시장으로 오세요.
오세요. 네.